이 호세아서는 호세아에 의해서 기록된 책인데 호세아는 농부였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 선지자가 되었습니다. 어떤 말씀이 호세아에게 임했느냐? 예, 음란한 아내를 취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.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, 도저히 따라가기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. 호세아는 그 말씀을 따라가면서 정말 음란하고 타락한 그 인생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 호세아를 공부하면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배우게 됩니다. 이 호세아서는 여호수아와 짝을 이룹니다. 호수와 호세아 같은 의미이죠. 구원이라는 의미입니다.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이라면 이제 호세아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의해서 구원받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또 호세아서는 아모스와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번 씨에이비씨에서 아모스서도 다루어질 것입니다. 아모스서가 공의를 이야기한다면 호세아서는 사랑을 이야기할 겁니다. 그래서 공의와 사랑, 한 손에는 공의, 한 손에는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배울 수 있게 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